じゃあみなさんこんにちは。じゃあ창石3章8절みないいですか彼らは日の涼しい風の吹く頃、そのの中にシュナル神の歩まれる音を聞いた。そこで人とその妻とはシュナル神の顔を避けて、そのの木の間に身を隠した。シュナル神は 人に呼びかけて言われた。あなたはどこにいるのか彼は答えた。その,の中であなたの歩まれる音を聞き、私は裸だったので、恐れて身を隠したのです神は言われた。あなたが、裸であることを誰が知らせたのか食べるなと、命じておいた木からあなたはとって。 で食べたのか人は答えた。私と一緒にしてくださったあの女が木から取ってくれたので私は食べたのです。そこで主なる神は女に言われた。あなたは何ということをしたのです。女は答えた。蛇が私を騙したので騙したのです。それで私は食べました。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까요? 음, 자 카레라와 그들은 히노스주시가제노 후쿠고로 그날에 시원한 바람이 불 즈음에 그죠? 뭐 오후가 됐겠죠? 소노노 나카니 동산 안에 슈나루 카미노 아유마레루 오또 기이다. 하나님의 아유마레루 걷는 소리를 들었다. 죠 아유무 뭐, 아유마레루 그죠? 속곧에 거기에서 히토토 소노 츠마토와 그 남자와 그 처와는 처는 슈나루카미노 가오 사케테 하나님의 얼굴을 사께루 피해서 아이고. 피해서 소노노 키노 아이다니 동산 나무의 사이에 몸을 숨겼다. 미오, 가쿠시다. 그죠? 슈나루, 카미와, 하나님은, 히토니, 요비, 카게 때, 이와랬다. 사람에게 요비, 가게, 때, 부르신 거죠? 불러, 이와랬다. 말씀하셨다. 아나타와, 도코니, 이르노까 어, 너는, 어디에 있느냐? 카레와, 고다했다. 그는, 대답했다. 선원원학가대 동산 안에서 아나타노 아유마레르 오토 당신이 걸으시는 소리를 듣고 어~ 와타시와 나는 하닷가닷다노데 벌거벗었기 때문에 오소레 테 미오 가쿠시다노데스 두려워서 미오 몸을 가쿠시다 숨겨 숨긴 것입니다 가쿠시마시다 그죠 가쿠시다노데스 더구어체이죠 카미와 이와랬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아았다가하닷가데아루곧 아루노노가 내가 어, 하닷가데 그죠. 음, 벌거벗었다는 것을 나레가 시라세따노까 누가 어, 알렸는가. 다베르나 하면 이거 나가 붙어서 부정형이라 그랬죠. 먹지 마라. 라고 메이지 때오이다 명해둔 메이지 때 옥구 옥구에서 온 거죠 명령해둔 나무에서 너는 도대답했다녹까 따서 먹었는가 히토와 고다했다 남자는 대답했다 뭐 사람은 대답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남자네요 그죠 와타시도 이쇼니 시대구다 샀다 나와 함께 시대하도록 주신 아노 온나가 그 여자가 키카라 돋대 크레타노데 나무에서 따 주었기 때문에 와타시와 다베타노데스 나는 먹은 것입니다. 자 소코데슈나루 카미와 온나니 이와레다 거기에서 하나님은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아나타와 난토유 고토 시타노데스 노는 난또いうこ도 무슨 일을 한 것이냐. 그렇죠? 온나와 고다 했다. 여자는 대답했다. 헤비가 와타시오 담아시다 노데. 헤비 뱀이 나를 담아스 속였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소레데 와타시와 그래서 나는 먹었습니다. 이데스까 여기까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